안녕하세요, 마이웨이중고차 유부장입니다. 오늘 출고한 차량은 이제 그랜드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오밴 차량 출고했고요. 어, 이 차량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차량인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외관상에 페이스리프트 들어가고 해서 스타렉스 신형 모델로 나온 모델 이제 오늘 구매를 고객님이 하신 건데, 어, 차량은 정말 이쁘게 바뀐 것 같아요. 제 기준에 스타렉스인데 이렇게 바뀐 거면 너무 이쁘게 바뀌었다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 날씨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좀 꾸리꾸리한데, 그래도 오늘 또 고객님이 이제 젊으신 고객님인데 또 사업적으로 이렇게 젊으신 고객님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열심히 해보시겠다고 이제 방문하셔서 오늘 구매하셨고요. 차량 설명 간단히 드리면은 그랜드 스타렉스 오밴이고요. 사고는 아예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교환 유무 또한 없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일 인 신조, 그러니까 소유주가 한 명밖에 바뀌지 않은 차량 오늘 구매한 거고, 그리고 금액은 이제 저희 딜러 전산상에 이천오십만 원 나와 있었고요. 그리고 네고된 거는 삼십만 원. 차주가 좀 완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금액은 삼십만 원 정도밖에는 네고가 안 됐지만, 그래도 키로수가 이만 대예요. 그러니까 십팔 년식이고 이만 대이기 때문에 사고도 아예 없고, 이 정도면 참 저렴하다고 생각이 들고 고객님도 그렇게 판단하셔서 오늘 구매까지 한 거고, 어, 차는 진짜 뭐 블랙박스도 그렇고 거의 뭐 준신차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차량이라 오늘 출고까지 했습니다. 차 설명은 요 정도 드리고요. 너무 길게 끌면 또 고객님 지루해 하시니까 빨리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방문하셔서 마이웨이중고차 오셔서 그랜드 스타렉스 오늘 구매하셨는데, 어, 저희 업체는 어떻게 알고 방문하셨나요 혹시?
네. 유튜브 마이웨이중고차 동영상 보고 방문했습니다.
아, 유튜브에서 동영상 이런 거 저런 거 찾아보시다가 방문하신 거고요.
네.
어, 근데 저희 업체 말고도 다른 중고차 업체도 많은데 혹시 저희 업체에 오신 이유가 딱히 있으신 건가요?
동영상에서 딜러 전산 오픈해 주시고, 그리고 환경 설정에서 그 추가 마진 남기지 않으시는 그, 네, 그 영상이 너무 신뢰가 가가지고, 뭐 그냥 한채 망설임도 없이 그냥 와서 계약했습니다.
네, 빵원 세팅되는 거. <laughs> 어, 오신 거고. 오늘 되게 멀리서 오셨거든요. 지역은 제가 밝히지 않겠습니다. 근데 멀리서 오셔갖고, 오셔서 차량 고민하시다가 이제 요거 딱 한 대 보고 오늘 진행까지 했는데, 어떻게 차량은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 아주 마음에 듭니다.
흡족하신가요? 아주 마음에 드시고, 금액이 삼십만 원 정도 네고가 됐는데 어떻게 금액 네고된 폭도 마음에 드시고요?
네. 네. 아, 아주 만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객님 모자이크는 해드릴 거지만, 어, 어, 이제 다른 고객님들도 보실 거예요.
네.
근데 고객님이 오늘 요 마이란 중고차 업체로 왔더니 여기는 이렇더라 저렇더라, 뭐 별로였으면 별로였다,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라든가 그런 거 없이 나는 어땠다 이렇게 뭐 이렇게 느끼신 소감 솔직하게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유튜브 동영상 보고 와, 왔는데 그 동영상과 어, 틀린 부분이 단 하나도 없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일단 서로 거래를 하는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신뢰라는 게 바탕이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중고차를 구매를 할 때 어, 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없이 다시 재방문을 하, 하게 될 것 같아요.
오, 네네. 오, 오, 말씀 정말 잘하시네요.
아, 예.
자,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사고 없이 잘 타시길 바라겠고, 부디 사업 이렇게 일 년은 배우시고 그 다음부터 이제 하신다 하셨는데 사업 하시는 거 제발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